잠언 9장 3절에서 6절 말씀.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오늘 말씀은 우리를 성대한 잔치로 부르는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차려진 진수성찬은 우리의 갈망과 욕구를 상징합니다. 우리를 지배하는 궁극적인 관심과 헌신의 대상이 무엇이냐에 따라 우리는 시간이 갈수록 더 지혜로워지거나 더 미련해집니다. 돈과 지위를 지나치게 사랑하면 일 중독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평판을 지나치게 집착하면 원한이나 중상모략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지혜로워지려면 의지만으로는 안 되고 자신의 관심과 욕망을 조정해야 합니다. 지혜의 길은 속전속결과 극적인 반전의 길이 아니라 오랜 훈련과 연단의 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생각과 의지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믿기만 할 게 아니라 예배와 기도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즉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깊게 음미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인으로 의인화된 지혜는 자기 집에 잔치를 벌여놓고 우리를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영혼의 궁극적 잔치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임을 압니다. 마지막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연회장이신 예수님이 구원의 사랑이라는 좋은 포도주로 우리를 만족시켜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어쩌면 시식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시식, 맛보기로도 불안과 염려를 치유받고 지혜로워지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예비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가장 좋은 포도주를 맛보는 그 자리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지혜가 우리를 그 잔치로 부릅니다. 예수를 믿고 그 영원한 잔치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즐기는 그 축제의 자리로 나오라고, 그 길로 나오는 것이 곧 지혜에 응답하는 길이라 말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면 그동안 결정을 잘못 내린 적이 참 많습니다. 방법을 몰라서라기보다 마음이 빈곤한 결과였습니다. 내 관심과 욕망이 당장 손에 잡힐 것만 같은 것을 붙잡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주 하나님, 제가 지혜가 부족해서 그랬습니다. 주님, 제 마음속에 주님의 지혜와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두세 걸음만이라도 더 앞을 내다볼 안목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땅에서 구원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어린 양의 잔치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음미하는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은혜교회에 속해 있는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영혼과 육신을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에 흔들리지 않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님이 우리 부모님들 안에 계시고 또한 우리 부모님들이 예수님 안에 있음을 믿으며 확신하며 그 담대함으로 남은 생을 복되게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분들을 알아차리게 하시고 붙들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의 잔치로 초대할 담대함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에 세워진 목적이 영혼 구원에 있음을 알고 또한 전도하는 것이, 영혼을 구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사명임을 늘 기억하며 기도하며 말과 행동에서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